본성중 상담의 귀한 찬양을 감사드립니다. 어, 장마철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이 장마철 기간 중에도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매월 매년 칠월 첫째 주일을 맥추 감사절로 지키는데요. 상반기를 마감하고 하반기를 시작하는 첫 주일입니다. 성경에서는 이 맥추절과 오순절이 같은 절기입니다. 근데 이제 한국교회에서는 오순절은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키고 있고, 맥추절은 칠월 첫째 주일로 구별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맥추절을 우리가 지키는 이유는 이 상반기 동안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로 지키는 의미가 있겠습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한번 감사의 노트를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반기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그 감사 제목을 한 가지씩 한 가지씩 떠올리면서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이렇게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성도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비록 현장에 나와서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들과 오렌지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경을 통독하고 필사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성경으로 매일 큐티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운 인도 교회를 돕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마 상반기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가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한 가지씩 한 가지씩 떠올려 보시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고요. 상반기 동안 베풀어 주신 그 감사의 기쁨이 우리에게 넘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은 사무엘 선지자가 사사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장면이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무엘이란 인물은 굉장히 많은 역할을 감당한 인물이죠. 우리가 먼저 알기로는 사무엘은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역할을 담당했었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보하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시편 구십육 편 육 절에 보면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사무엘을 제사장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사무엘은 예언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 알았더라. 선지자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또 사무엘은 사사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있기 전에 사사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사사들로, 사사로서 역할을 감당했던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 사이에 분쟁이 생겼을 때 재판을 해주고 또 외적이 침입할 때 그것을 막는 그런 사사의 역할을 마지막 사사로서 사무엘은 감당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두 가지 모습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미스바의 하나님이 나타납니다. 우리 칠 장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로 소집합니다. 당시 이 미스바라는 장소는 이스라엘의 정치적 중심지였습니다. 종교적 중심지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무엘은 이 미스바로 백성을 모아서 총회를 열게 되고 그곳에서 영적인 각성 운동을 벌이게 됩니다. 미스바의 하나님은 백성들의 거룩함을 요구하십니다. 우상을 먼저 제거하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 칠 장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백성이 되려면 우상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리고 돌아가 우상에게 향했던 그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칠 장 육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까? 하나님께 물을 붓고 금식하며 회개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비슷한 내용이 예레미야 예가에도 나옵니다. 예레미야가 이 장 십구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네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갓길 어귀에서 주려 기진한 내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마음을 물쏟듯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께 회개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거룩한 공동체로 다시 거듭나게 됩니다. 순종하는 백성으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미스바의 하나님은 거룩함을 요구하십니다. 우상을 제거하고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미국의 수영선수 중에 마이클 펠프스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는 무려 메달을 스물세 개를 땄습니다. 올림픽에 나가서 스물세 개의 메달을 딴 그런 전설적인 수영 선수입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런던 올림픽을 마지막으로 은퇴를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이 펠프스는 명예도 가진 사람이었고 재물도 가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은퇴를 하게 되자 극심한 슬럼프에 빠지게 됩니다. 결국에는 술과 마약에 손을 대게 됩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음주운전 후 체포당하고 그는 죽을 결심까지 하게 됩니다. 근데 그런 순간에 친구의 도움으로 치료를 받게 되고 그곳에서 릭 워렌 목사님의 목적이 이끄는 삶이란 책을 읽게 됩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그의 삶에 놀라운 변화의 계기가 시작되게 되죠. 그리고 그는 예수님을 믿게 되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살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되죠. 그리고 서른한 살에 이 펠프스는 재기를 하게 되는데 리우 올림픽에서 오관왕에 이르게 됩니다. 펠프스는 우상에게 향했던 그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으로 변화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상반기 동안 사시면서 하나님의 이 거룩한 요구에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이제 우리에게는 육 개월이 남아 있습니다. 이 육 개월 동안 우리 마음속의 우상을 제거하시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셔서 거룩한 백성이 되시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모습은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에 모아서 총회를 하고 있을 그 시간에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그 블레셋이 공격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빠지게 되죠. 왜냐하면 블레셋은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고 이스라엘은 변변한 무기조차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중보 기도를 요청합니다. 우리 칠 장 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기도 요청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온전한 번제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무엘은 백성들의 기도 요청을 듣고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위기에 빠져 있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사무엘이 어떻게 기도했겠습니까? 그냥 건성건성으로 기도했겠습니까? 아니죠. 정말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사무엘이 간절하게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신 것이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이스라엘의 승리를 허락하십니다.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싸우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칠 장 십 절 십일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하나님께서 큰 우레를 발하십니다. 이 고대 사회에서는 이 천둥과 번개를 치는 것은 신이 노했다고 그들은 믿었어요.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천둥과 번개를 보내시자 큰 공포에 휩싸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현대인들이 아니거든요. 왜 천둥과 번개가 일어나는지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천둥과 번개가 치니까 막 소스라치게 놀란 겁니다. 그리고 그, 그들을 하나님이 어지럽게 하셨다고 그러는데 큰 혼란에 빠지게 되고 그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고 패닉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천둥 번개가 치자마자 이 블레셋 군대는 혼비백산해서 도망을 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손 하나도 건드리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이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 하나를 세우게 되죠. 그 돌의 이름은 도움의 돌이란 뜻인 에벤 에셀입니다. 이 에벤 에셀이라는 이 돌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셨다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승리를 주셨다는 것을 증거하는 돌이 됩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승리의 진정한 원천이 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이 구절은 조금 시대를 더 위로 거슬러 올라가서 모세의 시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아말렉과 싸우는 장면인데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멸망시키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여호와 니시, 하나님은 나의 깃발입니다. 여호와 니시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멸하시는 그런 장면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시고 그들을 구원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찬가지로 에벤에셀에서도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함을 받게 되고 승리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임을 믿으십니까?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 에벤에셀의 하나님은 오늘 또 나에게 구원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임을 믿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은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신 분이십니다. 지금까지 도와주셨습니다. 일월 일일부터 칠월 사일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순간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신 분입니다. 코로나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구체적으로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도와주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하반기가 시작되었으니까 나는 손을 떼겠다, 그렇게 하십니까? 아닙니다. 남은 육 개월도 앞으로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도와주신 그 하나님이 앞으로도 우리를 도와주실 바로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십니다. 에리 자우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에게는 능력이 없다. 원수가 더 큰 능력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능력을 가지고 계시다. 그러므로 아무런 능력이 없는 상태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오라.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당신의 무력함을 가지고 대적의 모든 에너지를 이기고 승리하게 하신다. 여러분, 우리는 비록 무능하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갈 때 우리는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무력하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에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승리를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미스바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남은 육 개월 동안 하반기에 우리에게 거룩함을 요구하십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우상을 정리하시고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나가시는 이 남은 하, 하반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조성이라는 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아래의 문장들을 완성해보자. 나는 무엇 무엇 때문에 감사하다. 오늘 나는 무엇 무엇들을 성취했다. 당신은 축복받은 사람임을 기억하라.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 지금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는 중이라는 것을 확신하라. 좀 따라해 보실까요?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죠. 아유, 왕년에 나 참 잘 나갔었는데, 왕년에 참 좋았는데, 지난 시절에 나는 모든 것을 갖고 있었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이 남은 육 개월 동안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예비하신 그 하나님을 여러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프랑스의 화가 중에 에밀 라누라는 분이 계신데, 그는 천팔백팔십일 년에 돕는 손이라는 그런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 그림을 한번 보시면 두 사람이 겨우 탈 수 있는 작은 배가 있습니다. 이 배 안에는 노인과 어린 소녀가 있어요. 어린 소녀가 심각한 표정으로 노를 젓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할아버지로 보이는 이 노인이 흐뭇한 표정으로 그 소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근데 좀 더 이 그림을 자세하게 보면 노를, 노를 젓고 있는 거는 소녀가 아니라 할아버지, 이 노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할아버지가 이 노 끝을 꽉 잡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저 소녀는 그 곱고 아름다운 손을 이 노 위에다가 살며시 얹어 놓은 것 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이 그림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의 노를 젓는 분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젓고 계시죠. 우리는 다만 그 하나님이 젓고 계시는 노 위에 손을 얹으면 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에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노를 저으려고 하지 마시고 노를 젓고 계신 하나님의 노 위에 살며시 손을 얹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반기에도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의 눈이 여러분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일 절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반기를 시작하는 첫 주일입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거룩하게 살게 하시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여기까지 도와주신 하나님, 남은 육 개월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